안녕하세요. 펜션 사장 둥입니다. 날씨가 참 따뜻해졌습니다. 일이 잘 풀리지 않고 뭔가 스트레스가 쌓일 때는 가끔 혼자 산을 찾습니다. 평일 점심에 산을 찾는 건 펜션살이 시골살이의 특권 같은 것입니다. 다들 출근하고 산은 텅 비어 있는 듯 한가롭습니다. 그 거대한 산이 나에게만 아주 특별한 시간을 선물해 줍니다. 마치 일대일로 특별 과외를 하듯 많은 것들을 가르쳐 줍니다. 여기서 차로 십오 분만 가면 가평 시내, 북한강 줄기, 자라섬, 남이섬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보납산이 나옵니다. 공부가 싫어 집에 찾아온 아들에게 불을 끄며 말하죠. 엄만 떡을 썰 테니 너는 글을 쓰거라. <laughs> 불 끄고 글쓰기가 떡 써는 것보다는 몇 배는 힘들긴 합니다. 명필 한석봉 잘 알고 계시죠? 가평 군수 시절에 한석봉이 보납산의 정기가 아주 좋다고 자주 찾아왔다고 합니다. 오늘은 저도 한석봉처럼 보납산의 정기를 받아 새로운 에너지를 좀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또 며칠은 열심히 살아갈 수 있을 테니까요. 시골에서 펜션을 한답시고 한 해 성수기를 겪고 나면 이내 펜션 사업을 포기하시는 분들이 생겨납니다. 유튜브를 보면 펜션 사업을 접는다는 수많은 영상들이 있습니다. 펜션 사업 이래서 망했다. 펜션 사업 절대로 하지 마라. <laughs> 가만히 살펴보면 펜션 사업이라고는 채 일 년도 해보지 않고 성공을 위한 특별한 노력 없이 그저 생각보다는 어렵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풀어내는 어그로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펜션도 사업이라면 사업인데 다른 사업만큼 어렵고 힘든 법이죠. 완벽한 레드오션 사업이고 레드오션 사업의 대표격인 동네 치킨집. 치킨집 사업은 어떤가요? 치킨만 잘 튀기면 손님이 알아서 찾아올까요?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매장 청결 상태는 어떤지, 배달 후기는 어떤지, 다른 곳에 비해 특별한 메뉴가 있는지, 주인의 서비스 마인드는 어떤지. 야, 치킨 한 마리 원가를 따지기도 전에 생각해야 할 여러 가지 사항들이 많습니다. 펜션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건물만 예쁘게 지었다고 손님이 저절로 찾아오지는 않습니다. 그 안에 담아내야 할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습니다. 단순한 접근으로는 역시 실패를 경험하기 십상이죠. 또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 우리를 지치게 만듭니다. 희한한 일이죠. 처음엔 그렇지 않았는데 말이죠.
펜션 사업을 청소업이라고도 합니다. 그만큼 청소와 청결 상태가 중요한 건데요. 늘 같은 일을 반복하면 쉽게 지칩니다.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앞으로 계속 이런 똑같은 일을 얼마나 더 해야 돼? 도대체 언제까지? 야, 한숨이 절로 나옵니다. 예, 일상이 주는 무료함, 바로 성공에 대한 조바심에서 오는 스트레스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에게 어떤 큰 사고나 사건 등이 벌어질 때까지는 그 뻔하디 뻔했던 일상이 얼마나 소중하고 행복한 것이었는지 까맣게 잊고 살 때가 많습니다. 그 일이 일어나면 그 뻔하디 뻔하기만 했던 일상이 내게 얼마나 평온하고 소중한 시간이었는지 간절하게 원하는 시간으로 바뀌게 되죠. 범사에 감사하라. 참 어렵고 힘든 생각이고 실천입니다. 큰 문제가 생기기 전까지 우리의 범사는 따분하기 그지없고 그저 나를 올가매는 올가미 같다고만 생각하게 됩니다. 나는 더 발전할 수 없어. 나는 더 이상 이 일을 할 수 없어. 그래서 포기를 생각합니다. 뻔하다고, 바뀌지 않는다고, 힘들다고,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고. 실패는 포기하는 순간 결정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않으면 실패도 하지 않는 겁니다. 처음 어떤 생각으로 펜션을 하게 됐을까요? 힘들고 짜증나는 객실 청소, 검은 숯, 껌댕이가 잔뜩 묻어나는 숯불 서비스, 예약 손님과의 사소한 말다툼? 예, 시작할 때는 즐겁고 행복했던 일 아니었을까요? 청소를 하면서 깨끗해진 객실을 보면서 절로 콧노래가 나오고 빨갛게 달아오른 숯불 나르면서 고기 굽는 법에 대해서 손님들에게 알려주고 예약 손님들에게는 어떤 착오가 없었는지 다시 한번 꼼꼼하게 안내를 하게 되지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즐거웠던 소소한 일들이 어느 순간 짜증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 맞습니다. 소소한 즐거움이었던 일들이 일상으로 바뀌면서 일이라고 생각되어지는 겁니다. 무슨 일이든 그렇지만 일이 되는 순간 짜증이 밀려옵니다. 행복과 감사는 사라지고 자세는 능동에서 수동으로 빠르게 바뀌게 됩니다. 똑같은 일상이 본인의 생각에 따라 행복하기도 하고 짜증스럽기도 합니다. 성공은 아니더라도 본인의 의지에 따라 최소한 실패는 결정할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실패도 아니니까요.
일상이라는 소소한 이유로 포기하지는 마십시오. 가끔 이렇게 산도 오르고 텃밭도 가꾸고 손님들이 좋아할 만한 포토존도 만들고 글도 쓰고 그림도 그리고 하고 싶은 일들을 내 일상으로 조금씩 끌어들이는 겁니다. 농부도 되었다가 시인도 되었다가 화가도 되었다가 목수도 되었다가 내 안에 수많은 가능성들을 모른 척 지나쳐 버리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조금 못하면 또 어떻습니까? 그 못함에 대해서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오늘 저는 산에 오르지만 내일은 펜션 구석 어딘가 그림을 그리고 있을지도 모르고요. 다음 날은 또 어디서 뚝딱뚝딱 목수 일을 할 수도 있고요. 중요한 건 지치지 않는 겁니다. 또 조금씩 조금씩 아주 조금이라도 뭔가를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조금씩 노하우라는 게 쌓일 거고요. 예, 마음도 조금 평온해질 겁니다. 세렝게티 초원에 이제 막 어른이 된 사자 한 마리가 있습니다. 이제는 혼자 사냥을 해서 스스로 먹고 살아야 합니다. 마침 몇십 미터 안에 임팔라 무리가 보입니다. 그대로 돌진해서 그 많은 임팔라 중에 그냥 대충 한 마리만 사냥에 성공하면 며칠은 배고프지 않고 버텨낼 수 있을 겁니다. 사자는 그대로 돌진해 임팔라를 쫓았지만 한 마리도 잡을 수 없었습니다. 사자는 실패한 것일까요? 앞으로 이런 무모한 짓은 하지 않는 편이 나을까요? 그러면 사자는 어떻게 될까요? 오늘은 임팔라를 잡지 못했지만 사자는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첫째, 아무리 임팔라가 많다고 해서 목적 없이 무조건 아무 임팔라나 들이대지는 않는다. 사냥을 위해서는 미리 살펴보고 잘 뛰지 못하는 임팔라를 찾아 공략하는 것이 좋겠다. 둘째, 나는 쉽게 지쳐서 임팔라보다 오래 뛸 수가 없다. 임팔라를 잡으려면 최소한 삼십 미터 거리 이내까지 접근해야 가능성이 있다. 셋째, 임팔라에 다가갈 때는 바람의 반대 방향으로 접근해야 냄새가 나지 않아서 임팔라가 눈치채지 못한다. 넷째, 다가가 임팔라를 물 때는 어느 부위를 어떻게 물어야 임팔라를 한 방에 보낼 수 있는지 생각해 두어야 한다. 다섯째, 하이에나 무리가 갓 잡은 임팔라를 빼앗아 갈지도 모른다. 잡아서 어떤 부위를 어떻게 먼저 재빠르게 먹어야 하는가, 아니면 어떻게 하이에나 무리를 따돌릴 수 있는가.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사자는 임팔라 사냥의 실패를 통해서 임팔라를 잡든 잡지 못하든 조금 더 능숙한 사냥꾼으로 거듭날 겁니다. 성공률은 점점 자연스럽게 올라갈 것이고요. 주위에 임팔라 무리만 있다면 사자는 굶어 죽을 일은 없을 겁니다. 사자가 임팔라를 사냥하는 것은 일상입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아니면 그 이상 사냥을 성공해야 자신과 가족들을 먹여 살릴 수 있습니다. 포기란 말은 곧 굶는다는 말이고, 굶는다는 말은 자신과 가족이 죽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사자가 임팔라를 사냥하며 포기하지 않고 노하우를 쌓아가듯이 우리 일상들도 잘 다스리고 눈꽃만큼의 노하우를 쌓을 수 있어야 조금 더 능숙한 사냥꾼으로 거듭날 겁니다. 행복과 불행은 내 안에 있습니다. 행복하다고 하는 순간 이미 행복한 거고요. 오늘 이 소소한 일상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절대 지치지 마십시오. 세렝게티를 마음껏 질주하는 사자를 생각해 보세요. 이제 임팔라가 바로 턱 밑에 다가왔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잘 지나갈 겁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